안녕하세요. 그림같은집 김석주 팀장입니다. 오늘의 그림같은집은 용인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 실면적은 40평이고요. 중공이 난 주택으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건축주가 임시 거주하여 도배지는 새로 해 드린다고 합니다. 본 영상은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를 눌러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택은 양지면 양지리 소재지로 마트, 병원, 음식점, 주민센터 등 모든 생활 인프라를 도보 10분 이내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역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양지 리조트와 지산 리조트가 인근에 위치하며 원삼 SK 하이닉스 유치로 인한 집값 상승 또한 기대해볼 만한 곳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양지 i c 시가 자차 3분 이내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3층 구조로 방 3개, 욕실 3개로 시공되었으며 기반 시설로는 LPG 벌크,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입니다. 주요하게 보실 시청 포인트로는 철근 콘크리트 3층으로 지어진 네모 반듯한 구조. 크진 않지만 가족의 힐링이 되어줄 잔디마당. 마지막으로 모든 인프라를 도보로 누릴 수 있는 3억 후반의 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으로 간략 브리핑을 마치겠으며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유선문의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Got it good, can't complain. It's like I'm losing my mind, and time's hard to find. What's a girl gotta do to catch a break up when life tries Put a dress on today, I don't care what you say. And I'm ignoring my phone, so don't try to reach me. I can't do nothing for you, so don't ask, I ain't coming through.